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에 사람이 매로 그 남종이나 여종을 쳐서 당장에 죽으면 반드시 형벌을 받지만 그가 하루나 이틀을 연명하면 형벌을 면하고 그 종은 상전의 재산이 되었습니다. 이십 절의 원어 핵심입니다. 죽으면 무트, 죽이다, 죽다, 살해하다, 동사 칼 완료, 남성 삼 인칭 단수, 반드시, 낙함, 동사 칼, 부정사 절대형, 복수하다, 원한을 풀다, 앙갚음하다, 형벌을 받으려니와 낙함, 동사 니팔 미완료, 남성 삼 인칭 단수, 복수하다, 원한을 풀다, 앙갚음하다. 이십일 절 그가 연명하면 아마드, 동사 칼 미완료, 남성 삼 인칭 단수, 서있다, 위치를 취하다, 머무르다, 지탱하다, 형벌을 낙함, 동사 호팔 미완료, 남성 삼 인칭 단수, 복수하다, 원한을 풀다, 앙갚음하다, 면하리니 로, 아니, 아니다. 주인이 자신의 종을 매로 친다는 것은 징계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혹행위와 같은 고의성으로 매를 때렸을 때에 종이 죽으면 형사적 처벌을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징계의 목적으로 교훈하기 위해서 종을 때렸는데 죽지는 않았다면 형사적 처벌은 없습니다. 그 이유가 종은 주인의 재산에 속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종에 대한 인권을 보호해주고 주인이라고 함부로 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한 주인에 대한 재산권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이방인들의 법은 종은 무조건 주인의 재산이기 때문에 주인의 판단에 의해 죽이고 팔 수도 있었습니다. 자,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서로, 서로 싸우다가 임신한 여인을 쳐서 낙태하게 했지만 다른 해가 없으면 그 남편의 청구대로 반드시 벌금을 내되 재판장의 판결을 따라 내리라고 하였습니다. 자, 이십이 절의 원어 핵심입니다. 서로 싸우다가 나차, 동사 니팔 미완료 남성 삼 인칭 복수, 싸우다 황폐케 하다, 반드시 아나쉬, 동사 칼 부정사 절대형, 벌금에 처하다 벌하다, 벌금을 내되 아나쉬, 동사 니팔 미완료 남성 삼 인칭 단수, 벌금에 처하다 벌하다, 낼 것이라 나탄, 동사 칼 완료 남성 삼 인칭 단수, 주다 두다 놓다 세우다 만들다. 아이를 밴 여자의 남편과 싸움을 하게 된 사람이 실수로 임신한 여인을 쳐서 낙태하게 했다면 그에 상응하는 보상을 해주어야 합니다. 남편의 청구대로 벌금을 내야 하지만 남편의 요구가 너무나 터무니없이 많으면 가해자는 이것을 재판장에게 가서 호소할 수 있었습니다. 재판장은 둘의 모든 상황을 듣고 그에 따라 합법적인 벌금을 부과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이와 같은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가해자가 될 수도 있고 피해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때에 하나님의 법의 잣대로 판결을 받아 서로 합당하게, 합당하게 합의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아멘.